자, 김연희님.
네.
어디인가요, 여기는?
여기는 어, 헉, 수생식물학습원 맞을 거예요.
네. 왜 왔나요?
아, 몇 년 전부터 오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왔어요.
네.
꽃, 연, 연밥, 연밥, 연밥. 어, 진짜 많다, 여기.
어디 있지, 연밥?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많은데?
자, 김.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잠깐만 있어.
응.
자, 하나, 둘, 셋.
아, 여기서 찍어볼까?
응. 뭐지? 지금 동영상이야. 동영상임.
아, 그런 거야?
자, 자, 김.
응?
최대한 귀엽게. 앉아. 자, 우리 여배우님, 최대한 귀엽게. 하나, 둘, 셋. 어, 최대한 우아하게. 하나, 둘, 셋. 됐어.
우아한 게 아니고 웃, 웃긴 거 아이가?
응?
여기서 찍어보려고.
응.
나나나.
<laughs>
위험. 가까이는, 어, 보트 지나간다. 아저씨, 물고기 하나 던져주세요.
물고기를 왜?
아, 아니야. 물고기 잡는 아저씨 아니야. 멈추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해놨다.
음.
저희는 잠깐 쉬고 있습니다. 경치도 구경하고 더위도 식히고 좋아요. 매미 소리도 듣고. 근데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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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하는 애가 있어야 되는데, 그지?
응.
아까는 있었는데 어디 갔지?
몰라. 어, 바람이 시원하군요.
바람 시원하다. 여기 천상의 바람길.
나. 우리 앞에는 뭐가 있지요?
오늘 근데 대청호가 있고요. 그리고 비 소식이 있었는데 구름이 지금 너무 예쁜데요.
대청호요. 어, 대청호를 한번 볼까요?
하늘도 예쁘고. 아, 보여지나?
대청호?
대청호.
대청호.
어? 저 밑에 구름이 약간 까무잡잡한데
음.
비를 뿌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나? 근데 안 되는데 우리가 구경 다 할 때까지 비가 안 오길. 어?
와. 이봐요. 사장님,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이 만치 고양이네, 이거.
자기 일로 한번 써봐봐. 야옹이랑 같이 찍어줄게.
사장님, 어제 얼마나 드셨길래? 이 사람이 이거, 사, 사람이 아니구나.
어? 자는 거야? 야옹이?
눈 떴다.
<laughs> 우리가 깨웠구나.
야옹, 야옹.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고 있어.
야옹, 야옹. 어제, 야, 그만 먹어, 이제. 이 새끼가.
나비, 나비 아니야? 아, 그러네. 어, 저거 진짜. 오. 그지? 너무 예쁘다.
자, 우리 여배우님.
네?
지금은 어디로 가고 있나요?
지금은 여기도 전망대긴 한데 가장 중요한 무슨 성으로 생긴
아, 알았어요.
<laughs> 모르겠네요. 하여튼 어디로 갑니다.
네. 우리가 가려고 했던 곳이 나오는군요.
어? 맞네.
<laughs> 하나, 둘, 셋.
자꾸 머리카락이 얼굴에 붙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찝찝해. 아, 여기 추억의 한 컷. 여기서 찍으라는데? 어, 새가 날고 있어요.
음. 풍경이 시원하니 좋네.
응.
바람도 시원하고.
나도 그리 생각한다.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다.
여배우님 얼굴에 머리카락이 막 이, 이미지 관리를 좀, 이 코디가 오늘 없는 관계로.
어, 난리도 아니다, 지금. 어떡할까? 코디 <laughs> 원래도 없었는데. 아, 머리끈 코디가 없었군요.
네.
머리끈이 지금 집에 갔어요.
어, 시원하겠다.
음, 좋네. 연꽃도 되게 많이 피어났네.
음. 음?
엄청 크다. 아까 저 녀석은 작더니.
연꽃이 아니라 수련이에요, 수련.
아, 네, 수련.
네. 와호장룡의 여자 이름이 수련이었지.
아, 그래?
양자경 언니.
아, 그래? 어? 이렇게 올라, 못 올라가야 되는데?
어? 뭐야 이거? 올라가게 해줘야지.
잠궜는데?
이런, 이씨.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나요?
네, 세상에서 가장 작은 교회당. 이렇게 문구가 붙어 있네요.
저기에 있답니다.
네, 저기. 진짜 작다. <laughs>
자, 이쪽으로,
네. 고개를 숙이십시오.
이쪽으로 봐요.
아,
에?
글귀도 하나씩 가져갈 수 있어. 나는 요한복음.
음,
문을 꼭 닫아주세요. 해놨.
그렇군요.
안에 들어가서 저기.
<gasps> 세상에서 가장 작은 예배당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아닙니다. 이 작은 예배당인데 창문도 너무 예쁘고 보이나요?
지금 셀카봉도 못 돌릴 정도로 작습니다.
아. <laughs>
보이나요?
보이나요? 그리고 요렇게 글귀도 하나씩 가져갈 수가 있답니다.
응? 글귀도 있나요?
네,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알겠습니다. 여기서 우리 김연희 집사 통성기도 한번 하고 가시죠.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하나요?
이럴 때는 아이입니다. 내향, 내향인입니다.
이렇게나 작다니요?
음. 근데 너무 예쁜데 경치도 예쁘고 저 십자가
아, 아,
안쪽은 근데 시원하겠다. 숲속이라서.
저 밑에서부터 걸어왔는데 중단하지 말라네. 가시죠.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지?
글쎄. 좀 걸어보자. 한 오, 많이 걸어야 한 십 분.
네.
짧게 걸으면 오 분.
네.
왕복 이십 분이니까 저 밑에 왔는 거 한 오 분 치고 한 오 분 더 걸으면 되겠지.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뭐 한 열 걸음 걸어와놓고 어디까지 가야 돼?
아. 자, 김연희님, 종을 한번 치시죠.
예. 이거 소리 아까 엄청나던데. 와우! 오.
우리 사기당했습니다.
아, 혹시 저거 삼각 저게 보이는 건가? 집이 혹시 그 자리에서 갔다 와보겠다.
뭐 비경이고 뭐고가 없던데 우리, 우리 여배우님 확인하러 갔습니다.
아까 저게 보였나?
사기당했습니다. 우리 비경이고 나발이고가 없는데 이런 제기를.
사기 당해서 따지러 간.
화장실이랑 카페 가는 길만 나오던데 뭐.
<laughs>
우리 김 여배우님은 지금 확인하러 갔습니다.
방금 확인하러 간 우리 여배우님이 비경이 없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아마 저쪽 길로 다시 욕을 하면서 걸어 내려올 것 같은데 저기 오네요. 아마 지금 쌍욕하고 있지 싶은데. 아니, 무슨 숨겨진 비경이 있다더니 바로 카페랑 화장실 가는 길만 나오고 그런데 이런 우리를 속이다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우리, 우리, 우리 여배우님 지금 막 시불시불 하면서 지금
비경이 없고요. 저기서 아까 그 달과 별 뭐 그 체험관을 봐도 나무에 가려져서 하나도 안 보이고,
이런
아, 괜히 이십 분 땀 흘리고 왔죠.
기분이 좀 좋아졌나요, 우리 김?
네, 비경이라 하더니 비경을 못 찾아가지고 우리가 못 찾은 건지 없는 건지 그래서 좀 기분이 그런데 여기는 아까 우리가 왔던 곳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예쁘게 한 컷 찍습니다.
네. 이쪽으로 봐요. 뭐지? 몸을 돌려야죠. 하나, 둘, 셋. 됐어.
자기도 찍어줄게. 귀여워. 저기 자리 좋아. 여기가 비경인 것 같아.
네. 원래는 저기에 전망대에 가려고 했으나 막혀서 못 갔고요.
응.
그냥 한번 수생, 어? 수생 뭐지?
수생 식물학습원, 식물학습원이더라.
식물교육원 학습원 한번 와봤습니다. 나름의 볼거리나 있지만 봄이나 가을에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경치가 좋아. 여름에 지금 능수화도 많이 졌고 수국도 거의 다 져버려가지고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한 유월쯤 추천.
네. 가시지요.
네. 이거는 모란이었나? 아니면 작약? 뭐지? 무슨 꽃이지? 어! 밤이다. 밤송이.
하하.
으아!
하하.
으아!
하하.
밤송이. 밤송이 한번 찍어볼까? 밤송이. 오랜만에. 밤송이.
누가 또 밤, 또 송이를 또 주워놨군요.
어? 진짜네. 여기도 엄청 많다.
얘가 떨어뜨린 건가? 와. 아, 엄마 밤송이랑 애기 밤송이. 누가 이렇게 예쁘게 모아놨어.
일로 봐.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가요.
가요?
아, 이게 그 신상 백이군요. 말로만 듣던.
네, 블링블링.
네.
여기는
이야, 누가 사줬나요?
예? 형우가.
네.
아, 오빠, 우리 아까 저기서 둘이 같이 찍는 거 찍어야 된다, 이거?
뭐,
저기, 저기서 아까 둘이 같이 찍는 거 안 찍었?
어디서 찍어?
저기서 저분들 지금 찍는 데서 둘이 같이 찍는 거 안 찍었다, 아니야?
그래, 어?
저분들도 찍어주고 우리도 찍을까?
음. 나는 삼각대 있는데, 뭐.
나 여기서 한번 찍어볼까? 나,
그러네. 이쪽으로 오니까 더 잘 보인다, 그지?
어. 이것도 더 잘 보이고.
그냥 갔으면 억울할 뻔했어.
어. 멈추시면 안 됩니다. 막 이카더니만.
음, 음. 가시지요.
네. 음. 건물들이 되게 좀 독특하긴 하다, 그지? 이렇게 이렇게 지었네, 그지?
응.
야, 여기서 보면 이렇게 바로 보이는 걸. 아까부터 계속 이거 하겠다고, 그자? 그 난리친 거 아니야?
응.
오면서 비경이 없다 하면서 저게 안 된다 하면서 안 보인다면서. 아줌마 꺼져라. 오빠 여기서 볼까? 내가 찍어줄까?
응?
저걸로 해가지고 찍.
여기가 비경이군요.
<laughs> 여기가 비경이었어요. 너무 일찍 막 확인까지 하러 가고.
음, 바람도 시원하고, 풍경도 시원하고.
음. 이쪽 길 오는 걸 추천합니다.
자, 여배우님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오늘 너무 만족했습니다.
네, 가시죠.
네.
우리가 최근에 좀 오래 들어서 좀 자주 못 다녔다, 그죠? 비만 쳐맞고.
네, 그리고 날, 네, 날씨도 안 좋았고, 오랜만에 그때 라이딩 갔을 때도 좀 고생했었고, 근데 오늘은 되게 만족합니다.
네. 네.
근데 밤들 너무 귀여워.
흠. 자, 너무 멀리 가지 마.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됐어.
가자. 진짜 가자.
자.
십, 비 오기 십 분.